안녕하세요, 포션 이번 주에 와우 8월에 2주차 내용을 소개해드릴 휘발유입니다. 이번 주에도 아제로스와 어둠 땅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저희 포션과 함께 확인해보시죠. 자, 그럼 시작합니다. 이번 주의 최대 영예 레벨은 60입니다. 주간 퀘스트인 저장소 보충과 운명을 빚다 퀘스트를 완료하면 영예를 획득할 수 있으며 영예 60을 달성하면 각 성야 계단별로 복장을 획득하게 됩니다. 영예 58에는 드디어 지배의 사슬의 마지막 대장정, 저 앞에 기다리는 것이 시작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번 주에 토르가스트에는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탑의 지식을 꾸준히 얻으셨다면 이번 주엔 토르가스트 연구의 마지막 주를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아주 유용하고 강력한 효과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업그레이드를 잊지 마세요. 또한 이번 주의 나락 습격은 일요일 오후 8시까지는 벤티르, 이후 목요일 오전 8시까지는 나이트페이 습격이 이어집니다. 이번 주의 쐐기돌 affix는 경화, 분노, 폭탄, 고통입니다. 경화와 분노가 같이 있기 때문에 적병력과 상대할 때 분노 해제가 꼭 필요합니다. 또한 적과 전투 중에 생겨나는 폭탄 처리 역시 잊지 마세요. 이번 주에는 쐐기돌 던전과 공격대가 너프됩니다. 많은 신화 난이도 공격대를 좌절하게 했던 고통장인 라즈날이 너프되죠. 기존에 빈 공간이 없던 쐐기가시 패턴이 사라지며 라즈날과 쐐기구체 그리고 어둠철 공포의 체력이 10% 감소합니다. 쐐기돌 던전은 시즌 affix가 교만에서 고통으로 바뀌면서 어려워진 보스 전투의 난이도가 대폭 하향됩니다. 핏빛 심연의 탐식자 크릭시스, 티르너의 잉그라말로크, 죽음의 상흔의 의사 스티치 플래시 등 이름만 들어도 지긋지긋한 보스들이 너프되죠. 저편의 경로한 영혼도 너프되며 속죄의 전당은 쐐기돌 던전 완료 제한 시간이 1분 늘어납니다. 쐐기돌 던전의 더 자세한 패치 내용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격대 찾기는 지배의 성소 3지구가 개방됩니다. 태초의 존재의 수호자, 운명필경사 로칼로, 그리고 켈투자드를 상대할 수 있게 되죠. 특히 로칼로는 가죽 재질의 머리 장비를, 켈투자드는 판금 재질의 머리 장비를 드랍합니다. 부정 지배의 조각 세트 효과를 위해 머리 방어구를 노린다면 공격대 찾기를 도전해보세요. 이번 주의 주간 이벤트는 전장 보너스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 중에는 전장에서 얻는 명예 점수가 증가하죠. 또한 주간 전장 퀘스트를 받고 무작위 전장에서 4번 승리하면 정복 점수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의 PVP 난투는 아라시 분지에서 인공지능 적들과 결투를 펼치는 인공지능 격파입니다. 난이도가 쉽고 소요되는 시간도 짧기 때문에 명예 점수를 빠르게 모을 수 있습니다. 명예 레벨에 따른 특별한 보상들을 얻고자 했다면 이번 PVP 난투에 참여하세요. 필드보스는 나락의 모르제스와 승천의 보루의 발리노어가 등장합니다. 발리노어는 전기주술사의 바람예언자의 부활하는 용암과 징벌성기사의 최후의 선고 전설도안을 드랍합니다. 에체로의 영혼을 얻을 수 있는 군단 고고학 퀘스트가 2주간 진행됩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6개월이 지나야 다시 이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에체로 탈 것을 노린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8월 16일에는 무료 티셔츠의 날 축제가 열립니다. 이날 스톰윈드와 오그리마에서는 티셔츠를 뿌리는 축제꾼이 나타나는데요. 이들이 뿌리는 셔츠들을 클릭하면 셔츠를 획득할 수 있으며 떨어진 아이템에서 얻을 수 있는 무료 티셔츠라는 아이템을 사용하면 티셔츠 애호가라는 칭호를 획득하고 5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소식 중에서 저는 특히 아라시난투가 기대됩니다. 이때는 PVP를 더럽게 못하는 저도 명예 아이템을 다수 획득할 수 있는 기회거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